세계를 잇는 K 스피치, 호찌민을 물들이다. 전 세계 한국어 학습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꿈과 열정을 나누는 축제가 열렸습니다. 지난 십사 일 베트남 호찌민에서 열린 제이십구 회 세계 한국어웅변대회 현장 소식입니다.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스물네 개국 젊은이들이 뜨거운 열기 속에 웅변 실력을 겨뤘습니다. 참가자들은 베트남 전통 의상인 아오자이부터 한국의 한복까지 다채로운 의상을 차려입고 무대에 올랐는데요. 서툰 발음조차 진심을 담은 이야기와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멀리 에티오피아에서 영상으로 참여한 참가자들의 열정도 화면을 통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이번 대회는 단순한 언어 경연이 아닌 한국어가 이들의 삶에 어떻게 스며들었는지 보여주는 감동의 장이었습니다. 베트남 라콩대학교 학생팀은 한강 작가의 소설을 통해 한국의 역사에 공감하게 됐다는 이야기를 전하며 앞으로 한국 문학을 번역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 다른 참가자는 드라마 대장금을 보며 한국어를 독학했던 어린 시절을 회상해 관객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뜨거운 열기 속에서 영예 대통령상은 한국 참가자에게 돌아갔습니다. 경기도 양평에서 팥죽집을 운영하는 조인숙 씨는 K푸드를 주제로 연설했는데요. 외국인 손님들이 팥죽을 신기해하고 맛있어하는 모습에서 깊은 감명을 받아 팥죽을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당찬 포부를 밝혔습니다. 한국인의 시각에서 한국 문화의 세계화를 이야기한 그의 연설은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정부는 한국어의 위상이 높아짐에 따라 전 세계적인 한국어 교육 확대를 약속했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는 한국어를 K문화의 플랫폼이라고 강조하며 세종학당 확충과 인공지능 기반의 교육 시스템 도입 계획을, 오는 시월 경주에서 열릴 에이펙 행사를 통해 한국어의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리겠다는 계획도 덧붙였습니다. 이번 대회를 주최한 한국스피치웅변협회 김경석 회장은 삼십 년간의 노력이 한국어 웅변을 새로운 한류로 만들었다고 평가하며 내년에는 서른 개국 참가자들을 한국으로 초청해 대회를 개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 세상을 연결하는 강력한 매개체가 된 한국어, 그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